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Carbo 승엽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봐서 조금 어색한데 제가 또 하고 싶은 게 뭔가 좀 생각을 하다가 제 유튜브로 이제 여행을 가는 컨텐츠를 찍기로 했습니다. 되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 스타일대로 여행을 할 예정이고, 뭐 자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행을 하려면은 돈이 많이 드는데 제가 군대에서 또 1,000만 원을 모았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여행 자금비는 충당이 돼가지고 이제 온전히 여행하는데 다 써보려고 합니다. 방콕 가는 비행기를 타는 거고 좀 재미 위주로 영상을 찍을 거라서 이상한 짓도 많이 할 것 같고 그렇긴 한데 최대한 안전하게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늦게 출국을 해서 그런지 되게 공항이 좀 한산한 그런 느낌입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확실히 면세점 약간 중심가에 오니까 사람은 많네, 확실히. 안녕하세요. 야, 예, 잠시만요. 예. 너무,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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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저 혹시 실례가 안 되면 여기 잠깐 찍어도 될까요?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많이 뜨거우니까 조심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치킨 너겟 오므라이스. 기내식을 벌써 줄 줄은 상상도 못했네. 띠용이다, 띠용. 케첩 뿌려야겠다. 맛은 평범한데 저는 아무거나 다 잘 먹어서 괜찮습니다. 와, 이제야 나오네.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빨리 그랩을 타고 숙소까지 빨리 간 다음에 배는 고픈데 지금 먹으면은 뭔가 สวัสดีค่ะ. 에?
아, 오케이, 오케이, sorry. 저는 방콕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일단 가기 전에 화장실 좀. 진짜 비행기 안에서 거의 6시간 동안 화장실 한 번도 안 갔어요. 저처럼 화장실 참지 마시고 기내에서도 화장실 가세요. 그리고 숙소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생수를 무조건 사야 돼요. 태국은 다 석회물이라서 우리나라는 석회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석회물로 씻고 하면은 뭐가 올라올 수도 있고, 그 배탈 나면은 야뗍니다. 진짜 여행 처음부터 그냥 배탈 나고 바로 물갈이 시작하면은 아무 데도 못 가요. 전 안 그래도 장이 약한데 정수기 물도 마시면 안 됩니다. 저기 그랩 픽업 포인트가 있네. 낮이면은 여기가 태국이 교통체증이 심한데 밤이라 가지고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따, 사람 많다. 그래서 그랩 잡혔네요. 또 이제 여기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 그랩 포인트에서. 뭐야, 번역 뭐라고 하신 거야, 이 선생님? 주유소에 도착할 때까지 걸어가세요. 아니, 무슨 주유소에 도착할 때까지 걸어가라고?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 I'm here 하고 이렇게 답장을 보내볼게요. I'm here. 오시겠지 뭐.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아트 나나 호텔.
โอเค Take highway.
야. 어, 어, 어,
Highway. Highway. Highway 75 บาท โอเค
Can you speak English?
นี่เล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 นี่นี่นี่นี่ เนี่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เนี่ย
No, no. 선생님이 영어를 못 하시네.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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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โอเคโอเค
Highway, highway, highwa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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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ครับ. ครับ. 그랩이니까 확실히 그 금액은 뭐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내면 되겠죠 뭐. 호갱 당하면은 바로 싸웁니다 저는. 라고 하면은 이제 국제 미아 바로 되는 거고. 도착했다, 도착했다. 아, QR.
สแกนไม่งั้นก็ไป
아, or can I pay with cash? Cash, baht, baht, baht?
ไม่ได้ไม่ได้ สแกนอย่างเดียว
바트 오케이? 아, only scan? 아, 어, 스캔 어떻게 하지? 아, thank you very much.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와, 바트도 되는데 선생님이 영어를 못 하셔가지고. สวัสดีค่ะ.
You have booking here, sir?
아, yeah, I have a reservation. I can show you.
Mr. Yong
Yeah, 승엽 리.
Sing Yong.
Yeah.
Okay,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Yeah, okay. Yeah, okay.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오, 방에 들어왔고 일단은 큰일 난 점 하나. 물을 안 사가지고 왔다. 이렇게 옷걸이 있고 슬리퍼 있고 금고가 있네요. 금고 있는 건 되게 좋다. 또 약간 첫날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호스텔 가긴 좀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깨끗한데? 이게? 물을 사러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어? 물 있네? 되게 잘 돼 있네요. 맥주도 있고 창도 있고 하이니켄도 있고 펩시도 있고. 이거는 양치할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낵도 있네요. 이건 근데 좀 으슥한 데 있긴 한데 나가서 일단 한번 물을 한번 사오려고 합니다. 뭐 편의점이 있을까? 밤길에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데 뭐라는 거야? 오토바이 타고 나한테 뭐라 하는데? 약간 안 쫄았습니다. 저쪽이 약간 좀 삐까번쩍하네. 약간 방콕의 약간 좀 유흥의 그런 거리의 느낌이 좀 나는데요. 골목길이 다 으슥해. 무슨 담궈줘도 모르겠어 그냥. 아하하. 물만 빨리 사서 런쳐야겠다. 바나나 없나? 우리나라랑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아니다, 많이 다르네요. 똑똑칼국수, 볶음밥 이렇게 있네. 파파이하고. 응? 좋은데? 순하리? 여러분들도 태국 오시면은 마운트 뚫로월 이거 마셔야 됩니다. 코콩카 빨리 런쳐야겠습니다. 여기 약간 좀 위험한 곳이야 여기. 이 거리는 호텔 가는 길이 너무 으슥하고 좀 오둑오둑하고 무섭다. 약간 아니, 쫄승엽이 아니고 저의 목숨을 좀 챙겨야 되지 않을까. 쫄승엽은 아닙니다. 무서워서 걸음이 좀 빨라지는데 아니, 좀 유산소 해야 될 것 같아서 뛰고 있고 쫄승엽 아닙니다. 저기 있다. 쫄승엽 아닙니다. 조금 가. 살아 돌아왔다. 아, 쫀 거 아닙니다. 쫀 거 아니고 목말라서 죽을 뻔했다. 마운트 플로 이 물이 제일 마시기 좋고 제일 깨끗하다고 들었어요. 그 가이드분한테 예전에. 여튼 오늘 되게 늦게 여기로 태국으로 입국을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태국의 첫째 밤이 됐는데 일단 뭐 한 건 없고요. 공항에 와가지고 여기 온 거 끝. 지금 밤도 늦었고 해서 일단 저는 빨리 씻고 자고 일어나서 내일 할 컨텐츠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좀 맛있는 거를 많이 좀 먹으러 다닐 예정이에요. 아, 시원시원하게 재밌게 한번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씻는 것까지는 보여드릴 수 없고, 예. 보고 싶은 분은 없잖아요. 아.
물꼬리 얼마 처참한지 볼까? 일어났습니다. 태국에서의 두 번째 밤이네요. 아, 뭐라는 거야? 네, 두 번째 낮이네요. 아, 뭐라는 거야? 두 번째 낮이네요. 지금 시간은 아까 보니까 7시 40분이고 조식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여기 조식이 있다고 해서 조식만 먹고. 얼굴이 엄청 부었네. 태국 방콕의 그냥 시내 모습입니다. 일반 시내 모습. 그냥 일단 밥을 먹고 오늘은 태국은 그 왕이 아직도 집권해 있거든요. 지금도 왕이 있고, 그리고 태국 현지 지폐에는 다 왕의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왕의 형상이. 그래서 이거 태국 지폐에다가 막 손상을 하거나 모욕을 하면 진짜로 이거 철컹철컹 잡혀간다고 합니다. 왕을 받든다 이 문제가 아니라 진짜 신성시하고 거의 숭배한다고 하네요. 진짜 종교적 그 정도로. 어쨌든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제가 점심에는 약간 서민 음식을 먹어볼 생각입니다. 서민 음식이라고 하면 진짜 뭐 비하하고 뭐 서민 비하 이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도 서민 음식 뭐 떡볶이, 김밥, 뭐 짜장면 이런 게 있잖아요. 그것처럼 태국에서도 그냥 값싼 가격의 음식을 먹어볼 거고, 점심에는, 저녁에는 이제 그 왕실의 음식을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 옛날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런 왕실, 그런 royal food를 한번 먹어볼 예정이면서 두 개의 음식을 비교를 하면서 좀 체험을 해볼 그럴 예정입니다. 낮에 와서 알았는데 좀 공사판 view였네. 아, 무조건 되네. Specialty breakfast. 잘생겼네. สวัสดีครับ. Can I have some breakfast? Breakfast.
Yes, sir.
Yeah, breakfast. 오, 치킨 커리. 햄하고 소세지. 계란 이쁘다 완전. 오, 사람들 거의 안 먹은 것 같아. 과일 아무도 손 안 댔어. 너무 많이 퍼온 것 같은데? 아침인데 아침 먹는 것처럼 완전 너무 단백질에다 과일. 약간 향신료 카레의 맛, 거기에다 약간 치킨 맛? 맛있다는 뜻입니다. 슴슴한 맛이다. 약간 간장 소스 그런 느낌? 빵 맛있다. 다 먹어버렸네. 진짜 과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행 왔을 때 싸게 싸게 과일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됩니다. 되게 싼데 이 과일이 너무 맛있어. 그럼 여기 왔을 땐 과일로 엄청 뽕 뽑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 여기 야외 수영장하고 여기 헬스장도 있네요. 보면은 헬스장. 수영 좀 할까? 어우, 시원하다. 어우, 시원해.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거야. 남자 샤워할 때 국룰. 머리가 안 감겨. 좀 씻고 뭐 준비하니까 좀 사람 달라 보이죠, 약간? 그렇다고 제가 뭐 잘생겼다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뭐 못생긴 건 아니고 일단 밖에 엄청 지금 날씨가 되게 더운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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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 카메라 같이 가야죠. สวัสดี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바로 가보겠습니다. 열기가 장난 아니다 벌써부터. 체크아웃. 예. ขอบคุณค่ะ. 아침값 결제 안 하고 갈 뻔했다.
Where's your next trip?
Next trip, I gonna get to Krabi. Krabi. Take a bus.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Have a nice day.
You want to shuttle to the main road?
Yeah. Oh, it's okay, it's okay. I love by walking. <laughs> Yeah. Okay. Bye bye. Yeah. 오, 툭툭으로 태워다 주신다 하시네. 무료 툭툭 서비스 있는 것 같긴 했는데 한번 이용해 볼 걸 그랬나? 아니지, 아니지. 저는 고난과 역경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 땡볕의 더위에서 한번 걸어서 당당하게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 골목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제가 밤거리에서 서양 형님께서 오토바이 타다가 저한테 한번 뭐라고 놀리신 분, 그분 찾습니다. 지금 낮에서 보면 제가 복싱 바로 정리해 드립니다. 바로 정리 들어가고요. 네. 아, 되게 덥다. 근데 지금 태국이 여기가 태국도 여름이에요. 태국이 안 그래도 이게 더운 나라인데 여름이다 보니까 되게 덥네요. 와. No 툭툭.
Where?
No, no, no.
응, 툭툭 안 타. 걸어갈 겁니다. 걸어가면은 그 구글맵에서 보니까 붐비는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그 거리가 한 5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걸어서. 근데 한 50분 까짓 거 한번 걸으려고 합니다. 그냥. 내가 언제 태국 그 길거리를 여름에를 50분 동안 언제 걷겠어. 아, 가지고 50분 동안 걷겠습니다. 저 행군도 하고 유격왕 출신인데 저 안 그래도 저 부대에서 유격왕 출신이었습니다. 완전군장 다 해서 행군도 다 하고 했는데 저 50분을 이거 못 걷겠습니까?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누님분들이 저를 먼저 쳐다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인사를 안 하면 예의가 아니지. 계속 쳐다보는데. 예, 인사했습니다. 그냥 바로. 이거 마사지를 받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 마사지도 이따가 받으려고 합니다. 그냥 street food 파시는 분들 있고. 뭐지? 사탕수수네. 그리고 일단 이렇게 걸으면서 아침에 먹었던 거를 좀 소화를 시키면서 그러면서 이제 길거리에서 서민들이 먹는 음식, 그냥 우리나라로 치면 떡볶이, 김밥 이런 거를 점심으로 일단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녁에는 이제 태국의 그 royal food, 왕실의 음식, 전통 왕족 음식들을 한번 먹으면서 비교 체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Se bajó sin mí, yo seguí, seguí, seguí.
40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후회하냐고요? 후회를 합니까? 저 유격왕 출신인데. 아무 택시 없나? 장난 이거 장난. 갑시다 갑시다.
Acapulco no era un lugar para una niña de mi edad.
자기야. 아.
Con solo 4 años enfrenté la soledad.